오늘 민수기 9장 본문 말씀을 봐서 알듯이 계속해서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응답을 주시고 말씀하시는데요, 그냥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질서 가운데 말씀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모세를 하나님께서 세워주셨던 것처럼 우리 부산영락교회도 우리 귀하신 담임 목사님을 세워주셔서 정말로 하나님 나라를 확장을 위해서 이끌어 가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은 크게 두 가지 주제를 가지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요. 첫째는 유월절이고 둘째는 성막, 특별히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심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회막 안에서의 7일 동안 제사장으로 공식 위임의 모든 절차를 끝낸 아론과 그 아들들은 제사의 명령을 받습니다. 그들은 바로 자신들을 위한 제사를 드리는 것입니다. 레위기 9장 8절에 우리가 앞서 봤듯이 이에 아론이 제단에 나아가 자기를 위한 속죄제 송아지를 잡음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백성들을 위한 제사를 드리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레위기 9장 15절에 보면은 그가 또 백성의 예물을 드리되 곧 백성을 위한 속죄제의 염소를 취하여 잡아 전과 같이 죄를 위하여 드리고, 여기서 제사장들은 백성들을 위한 제사를 드리는 존재만이 아니라 자신들을 위해서도 속죄제와 번제를 드렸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요. 특별히 레위기 부분이 그렇습니다. 그럴 때는 우리가 개역 개정, 보통 우리가 읽는 성경으로 볼 때도 있지만 때로는 개역 한글, 또 현대인의 성경, 쉬운 성경으로 또 보면은 또 성경을 이해하는 데에 또 쉽게 또 도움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예전을 끝낸 다음 이들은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주실 것을 손을 들어 선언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기도가 아닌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에게 복을 내려주신다는 것을 선언하는 강복이었습니다. 그 내용은 민수기 6장 24절에서 27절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아론이 남긴 이 축도는요, 바울의 축도와 함께 지금까지도 우리가 기독교 역사 가운데 계속해서 목사님들이 또 축도를 할 때에 사용되어지고 있는 내용들입니다. 제사장들이 출발을 시작하였던 그 여덟째 날은 분명히 찬란한 천년 왕국의 아침을 상징하였습니다. 현세에서 우리는 하나님 안에 그리스도와 함께 감추어져 있으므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세상은 우리를 알지 못합니다. 우리가 경험한 희망들과 기쁨들, 삶의 목적들, 그리고 신비한 비밀들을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그가 나타나실 날이 멀지 않았으며 그때 우리도 영광 속에서 그와 함께 나타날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가 주인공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구약은요, 앞으로 오실 예수님에 대해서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약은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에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초림하셔서 33년간 공생애를 거치시고 많은 기적과 이적을 통하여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또 하나님께서 정말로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셨음을 기록하고 있고, 또 요한계시록에 보면은 재림할 예수님에 대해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약과 신약을 통해서 성경의 주제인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우리는 성경을 이해하고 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잊어버린 채 성경을 보면요, 우리가 정말로 큰 줄거리를 놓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유월절을 통해서 또 성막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바로 예수님에 대해서, 다시 말해서 복음에 대해서 설명하기 위함임을 여러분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사장들의 무리가 대제사장을 따라 회막에서 나오는 장면은 그리스도께서 그의 백성들과 함께 세상에 복을 주시기 위해 오시는 재림의 모습을 연상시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떠나 승천하실 때 그들을 향해 강복하시는 모습으로 충분히 상징되어집니다. 우리가 유월절을 보면은 정말로 장자의 죽음을 통해서 문설주와 인방에 정말로 어린 양의 피를 바르는 집은 패스워드 했습니다. 그 재앙이 임하지 않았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의 삶 가운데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하고 믿는 자는 우리는 정말로 지금 죽어서도 천국에 갈 수 있는 것입니다. 모든 재앙을 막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알지 못하는, 예수님을 알지 못하면 많은 재앙들이 우리 삶 가운데 있는데 그것을 알지 못합니다. 우리 힘으로 막을 수 없는 재앙의 문제, 또 우리 힘으로 막을 수 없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 우리 삶 가운데서는 도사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성경을 읽고 또 성경 읽은 내용들을 묵상하고 또 그 내용들을 위해 또 붙잡고 기도하고 또 예배하며 또 전파하며 예수님을 전파하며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때 우리는 진정으로 행복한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손을 들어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은 지금 이 시간도 우리들에게 응답으로 역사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기도를 통해 역사하십니다. 우리의 문제가 있을 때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원합니다. 기도 중에 묵상 기도도 있고 여러 가지 기도가 있는데요. 성전에서 나와서 드려지는 기도가 제일 중요합니다. 새벽 기도회, 또 우리 공예배, 특별히 정말로 목사님께서 말씀하실 때, 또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목요 부흥회라든가 정말 우리 또 알파를 위한 기도회라든가 또 특별 기도회가 있을 때 우리가 정말로 한자리에 모여서 기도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우리가 이 기도를 통해서 정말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될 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개인적인 모습, 문제, 또 자녀들의 문제, 또 우리가 갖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 하나님은 기도를 통해서 해결해 주신다는 사실을 끊임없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불기둥과 구름기둥, 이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통해서 하나님은 무엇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까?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른 사람이 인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친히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통해서 시간마다 분초마다 인도해 주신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이 시간도 우리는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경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만 불기둥과 기름기둥으로 인도해 주었지 지금은 우리가 하나님께서 먼 곳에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지금 이 시간에도 똑같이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 자리와 함께 계십니다. 지금 나와 함께 계시고 지금 이곳에 예배 가운데 함께 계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죄를 짓고 정말로 하나님의 마음을 아파할 때 하나님은 제 옆에 또 여러분들 옆에서 말할 수 없는 탄식하심으로 아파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청년들이 이게 상담을 하다 보면 많은 고민 가운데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게 가장 큰 것이 바로 음란의 문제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 진로의 문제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왜 음란의 문제를 끊지 못하고 정말로 하나님 앞에 죄를 짓는 것일까요? 정말로 끊을 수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제가 꼭 말씀드리는 게 있는데요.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우리가 죄를 지으라면, 음란의 죄를 지으라면 음란의 죄를 지을 수 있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렇죠? 여기서 나와 야한 동영상을 보라는 사람이 혼자 있을 때는 보지만 여기 나와서 지금 앞에 나와서 보라고 하면 볼 수 있는 사람이 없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께서 지금 나와 함께 계심을 인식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정말로 우리가 그 죄에 빠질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 나와 함께 계시고 정말로 눈동자같이 내 일거수일투족을 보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 앞에서 정말로 우리는 죄를 지을 수가 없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다른 것이 아니라 음란을 끊을 수 없는 문제는 믿음의 문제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금 나와 동행하고 계심을 믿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내 삶을 눈동자같이 이끌고 계심을 믿지 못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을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시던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여전히 역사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고 우리 교회를 이끌어 가실 뿐만이 아니라 코로나19라는 엄중한 시기 가운데서도 한국교회와 세계교회를 우리 하나님께서는 친히 이끌어 가시는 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전지전능하신 분이십니다. 정말로 우리가 정말로 경험 알듯이 정말로 어떤 믿지 않는 사람들이 경홀히 여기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있는 것도 없게 하시며 없는 것도 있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닫으면 열 자가 없고 하나님이 열면 닫을 자가 없습니다. 알파와 오메가 되시며 무소부재하시고 지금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믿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늘 의지하여 정말로 복음 전파에 앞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목적은요, 분명합니다. 하나님의 나라 확장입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구약은 앞으로 오실 예수님, 신약은 오신 예수님, 요한계시록 다시 오실 예수님까지 앞으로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은혜 주시고 능력 주시는 이유는 단 한 가지, 바로 예수님의 복음이 땅끝까지 전파되기 위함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 또한 이 복음 전파를 위해서 세워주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우리 교회를 통해서 구원받고 있습니다. 구원의 방주 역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오늘 여러분에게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목적은 바로 여러분으로 하여금 복음을 증거하기 위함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을 힘들게 해서 복음을 맡긴 것이 아니라 바로 하늘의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는 성도가 되기 위하여, 면류관에 박힌 성도가 되게 하기 위하여 여러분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게 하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사명을 여러분에게 맡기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특권을 받은 자인 것입니다. 아무에게나 맡기지 않습니다. 우리가 맡은 직분, 교회의 직분, 또 전도자의 사명, 이런 귀한 사명들은 세상에서는 꿈꿀 수도 없는 것입니다. 아무에게 맡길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이 귀한 사명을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로 그 특권을 맡겼음에도 불구하고 복음을 전하지 못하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정말로 주저하는 모습들을 보는데요, 그것은 정말로 이 복음이 얼마나 위대하고 귀한지를 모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맡긴 사명은 정말로 귀한 사명입니다. 오늘도 정말로 이 자리에 나간다면 예수님 믿지 않는 자들이 내 주위에 누가 됐든지 있다고 한다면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할 수 있도록 그들에게 복음을 전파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시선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월에 침몰하는 배를 보면서 무엇이 가장 중요합니까? 죽어가는 물에 빠져있는 아이들을 끄집어내는 것이 가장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생명을 살리는 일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시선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여러 가지 중요한 것들이 있습니다. 중요하지 않다는 얘기도 아닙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삶이 가장 중요하겠습니까? 내 사랑하는 자녀들이 죽어가고 있는데, 물속에 빠져 죽어가고 있는데 저 자녀를 누가 건져낼고? 정말로 생명의 밧줄, 구원의 밧줄을 우리들에게 맡겨주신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던지기만 하면은 그 밧줄을 잡을 수가 있는데 던지지 아니하기 때문에 그 밧줄을 잡지 못하고 지금 이 시간에도 죽어가고 있습니다. 많은 청년들이 방황하여 자살하는 청년들도 있고요. 심지어는 중고등학생도 너무 힘들어 영적인 문제를 이기지 못해서 자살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면 그들이 살 텐데 우리에게 그 맡겨준 사명을 정말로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영원토록 행복한 삶, 정말로 복음 전도자의 삶이야말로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정말로 행복한 삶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죄를 지으면요, 정말로 행복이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불신자들이 술 먹고 방탕하고 왜 죄를 짓냐고 물어보면은 행복하기 위함이라고 합니다. 내 힘든 문제를 도피하기 위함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그런다고 그 문제들이 해결이 되겠습니까? 행복해지겠습니까? 오히려 더 불행해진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에게는 양심을 하나님께서는 심어주셨기 때문에 죄를 지으면 벌써 두근두근하고 불안하고 두렵습니다. 하나님 살아계심이 정말로 불신자라고 할지라도 우리는 종교적 본능을 갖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정말로 임재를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를 지으면 죄를 지은 자체가 형벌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정말로 죄를 지으면 행복한 것이 아니라 그 자체가 지옥이요, 정말로 끊임없이 또 사탄의 올무가 되어서 정말로 우리는 늘 사탄에게 끌려다니는 정말로 어리석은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죄를 예수님의 보혈로 정말로 기도로 이기고 정말로 전도의 현장에 나가면 벌써 나간다는 자체만으로도요, 우리는 죄를 이길 수 있는 힘을 하나님께 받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전도자에게 힘을 공급해 주십니다. 눈동자에 지켜주실 뿐만 아니라 성령으로 역사해 주십니다. 성령으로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해 주셨던 것처럼 전도자의 발걸음을 오늘도 인도해 주십니다. 내 주위에 믿지 않는 자가 있다면 우리의 발걸음을 통해서 그들을 정말로 그리스도께로, 예수님께로 돌아오게 해야 할 줄 믿습니다. 이 사명의 말로 오늘 본문이 말씀하고 있는 유월절과 성막 또 불기둥 구름기둥에서 끊임없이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본질적인 이유입니다. 하나님의 목적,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직장에서도요, 가장 일 잘하는 직원은 사장님의 의도가 무엇인지, 사장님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그걸 잘 파악해서 일을 처리하는 사람이 가장 유능한 직원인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어디에 관심이 있는지, 또 우리 목사님께서 설교하실 때 어디에 강점을 두고 말씀하고 있는지 그 음성이 바로 하나님의 음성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거저 바로 역사도 하실 때도 있지만 정말로 우리의 중요한 인생의 문제들은 우리 목사님을 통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종이기 때문에 목사님을 통해서 우리의 그 말씀을 잘 듣다 보면 우리의 힘든 문제들이 해결되어지는 것입니다. 재정의 어려움이 있다면 재정의 문제도 해결되어지는 것입니다. 자녀들의 문제가 있다면 자녀들의 문제도 말씀을 통해서 해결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끊임없이 예배의 자리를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새벽 기도의 자리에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수요 예배의 자리에, 목요 부흥의 자리에, 주일 정말로 예배는 물론이거니와 알파와 또 전도 모임, 권찰회 여러 가지 모임, 목사님께서 말씀하실 때는 그냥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모세가 응답을 말씀을 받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고 우리들에게 전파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 말씀을 경홀히 여기지 마시고 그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해 주셔서 우리의 심령 가운데 붙드시고 그 말씀을 붙드시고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한다면 여러분 인생은 정말로 행복한 인생으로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 혹 어려울지라도 반드시 역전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목적과 계획과 뜻에 맞을 때만이 우리는 진정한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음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심령, 하나님의 심령, 하나님의 목적, 하나님의 계획은 하나님 나라의 확장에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 주셔서 바로 전도자의 삶을 정말로 빼앗기지 말고 정말로 이 특권, 우리가 예수님을 전파하지 않으면 하나님은 돌들을 통해서도 전파하실 것입니다. 다른 사람이 없기 때문에 우리를 선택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없으면 다른 사람을 통해서라도 그 사명을 하나님은 반드시 이루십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기 때문에 내게 맡겨준 사명이 정말로 이게 영원한 사명이 아닙니다. 여러분, 오늘 정말로 내일 이 사명을 또 거두어 가실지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두렵고 떨림으로, 감사함으로, 정말로 가슴 벅찬 심정으로 내게 맡겨준 사명, 특별히 직분들, 특별히 전도자의 사명들을 정말로 꼭 기억하고, 아, 정말로 어두운 밤이 올 때가 있겠구나. 어두운 밤이 오면은 정말로 내가 복음을 전파하려도 전파할 수가 없겠구나. 코로나19가 닥치니까 예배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경험해보지 않았습니까? 하나님께서 어두움을 주시면 우리는 그 어두움을 이겨낼 재간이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로 이 맡겨준 사명들, 지금 힘이 있을 때, 능력이 있을 때 오늘도 예수님을 증거하여서 여러분 통하여 우리 영락교회가 정말로 복을 받고 부흥하며, 정말로 한국교회, 세계교회가 복을 받고 부흥하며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어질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오늘도 정말로 전도자의 삶을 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거룩하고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민수기 9장 말씀을 통하여서 정말 하나님의 심정은 정말로 정말 하나님 나라 확장이며 죽어가는 영혼이 정말로 천국 백성으로 되어진다는 사실을 우리가 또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귀한 또 아버지 예물을 드리고 참석한 우리 성도님들 있고, 또 많은 기도 제목을 가지고 참석한 우리 성도님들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시옴에 그 모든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고 능력으로 오늘도 함께하여 주옵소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전도자의 삶을 꼭 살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